글을 읽고 생각하는 훈련을 하는 거야, 얘들아. 다시 한번 얘기할게. 알겠지? 자, 지문 갑니다. 스케일은 끊어. 첫 번째 문장은 무조건 밑줄 치는 거야, 얘들아. 무조건. 지리적 관점에서 사회현상과 문제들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사회지리학에서 끊어. 사회적 공간적 관계를 이해하기 위해 활용되는 끊어. 기본 개념 중 하나이다. 문장 더럽게 길지? 내가 장담한다. 올해 수능의 첫 번째 문장은 최소 이 정도의 길이로 쓰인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비문학 지문을 독해하는 능력을 테스트하고 싶잖아? 절대 단문으로 테스트 안 해. 문장이 짧으면 독해가 쉽잖아. 그럼 이건 독해력을 테스트할 수가 없거든. 의도적으로 첫 문장을 길게 쓴다고. 내 말 이해돼? 그럼 이 문장 간단하게 줄여봐. 스케일은 얘들아 무슨 개념이라고? 줄이는 법 알려주는 거야. 맨 뒤에 서술어 봐봐. 무슨 개념이나? 기본 개념이지. 기본 개념이 뭔데? 스케일이지. 자, 그럼 물어보자. 스케일은 여기 봐. 무슨 개념이다? 기본 개념이다. 그럼 얘들아 문장이 조금 어딘가 허접하지? 스케일은 기본 개념이다. 무엇의 기본 개념이지? 저기가 뭐라고 됐어? 사회적, 공간적 관계를 이해하기 위해 활용되는 개념인 거야. 맞습니까? 그럼 문장이 줄여지면 이렇게 되죠. 스케일은 사회적, 공간적 관계를 이해하기 위해 활용되는 기본 개념이다. 이해돼요, 여러분? 이렇게 문장을 줄이라고. 내 말 이해됐나요, 여러분? 그럼 핵심은 끝난 거야. 선보자, 얘들아. 뭐의 관계라고? 사회적 또는 무슨 관계? 공간적 관계. 자, 다 읽어봤죠, 여러분? 그럼 이 지문은 얘들아 본론에서 무엇과 무엇으로 나누어 설명할까? 사회적 관계와 공간적 관계를 가지고 설명할 거야. 읽어봤잖아, 니네. 첫 문장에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여러분? 그럼 이 지문은 뭐에 대한 설명하려고 썼다? 스케일. 맞습니까, 여러분? 근데 스케일은 뭘 이해하는 개념이다? 사회적 관계나 공간적 관계를 이해하는 개념이다. 맞습니까, 여러분? 자, 그럼 이제부터 이거를 미친 듯이 반복한다고. 자, 어떻게 사고하는지 알겠어? 첫 문장 읽고 이 문장이 무슨 내용인지 정리되지 않으면 그 다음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에요. 내 말 이해됐죠? 그 다음 아까 좀 늦게 온 친구가 있어서 다시 한번 반복하는데 양을 채우는 국어 공부 절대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나 오늘 비문학 지문 3개 풀기로 했으니까 3개 해야지. 이런 양치기는 전혀 의미 없어. 국어는. 천천히 하더라도 제대로. 내 말 이해됐지 얘들아? 제대로 하세요. 제대로. 알겠죠? 그래야 늡니다 진짜로. 오케이? 생각해봐 얘들아. 너희들 수학 준비하는데 예를 들어 수능 수학 준비하는 친구들이 초등학교 책 하나 사가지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연산 연습하고 있으면 수학 점수가 오르겠냐고. 안 오른다고. 양치기 공부 필요 없다고. 이해돼? 알고 있는 걸 하는 건 수능 능력이 길러질 수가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안 되는 걸 해야 되는 거야. 안 되는 걸.
내 말 이해돼? 나는 인문 지문이 쉬워요. 선생님, 전 예술 지문이 쉬워요. 그래서 맨날 예술 지문만 풀어. 걔 점수 안 나와 나중에. 이해돼? 어려운 지문을 갖다 놓고 자꾸 고민을 하는 거야. 고민을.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여러분? 그래야 점수가 오르지. 알고 있는 걸 공부하지 말고 모르는 걸 공부하세요. 모르는 걸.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봐봐. 스케일은 우리의 지리적 상상을 구성하는 요소로 이 개념을 통해 우리는 우리를 둘러싼 세계를 어떻게 공간적으로 차별화되어 있는지 이해할 수 있다. 차별화에 동그라미 치고 별표 빵 쳐. 이게 핵심어야. 자, 얘들아, 스케일 다시 한번 봐봐. 이 차별화가 무슨 뜻인지 맞춰봐 다시. 스케일은 우리의 지리적 상상을 구성하는 요소로 이 개념을 통해서, 이 개념이 뭐죠? 스케일이죠. 스케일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를 둘러싼 세계를 어떻게 공간적으로 차별화되어 있는지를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 차별화가 무슨 뜻일까? 구별이라고 쓰세요. 구별. 자, 얘들아, 요거는 아예 그냥 알아놔. 자, 그럼 물어볼게. 스케일은 얘들아 뭘 구별하는 거라고? 공간적 구별을 이해할 수 있게 해준다고. 이해됐죠? 다시. 공간적 뭐를? 구별을 이해해 줄 수 있대요. 자, 선생님 보자. 이미 요거부터 시작된 거 알겠지, 이제? 뒤에 거부터 시작했죠? 여러분 같으면 뭐부터 시작하겠어? 이거부터 시작하겠죠? 그럼 요거 얘기했으니까 그 뒤에 뭐 나올까? 이거 나오겠죠? 내 말 이해됩니까, 여러분? 자, 그럼 공간적으로 구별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들어봐. 얘들아, 이게 개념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야. 이거 배경 지식이야. 알아야 돼. 배경 지식이 알아야 돼, 얘들아. 남자라는 개념이 있지. 나 남자지. 그럼 남자라는 개념을 정의하잖아. 남자란 이러이러한 사람이 남자다. 개념 하겠지. 정의 내릴 거 아니야. 그 순간 여자와 뭐 되지? 구별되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개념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는 건 뭐냐면 다른 것과 분류된다는 뜻이 되는 거야. 내 말 이해되세요, 여러분? 자, 여기가 위라고 하는 개념이 성립되는 순간에 무엇과 구별되지? 아래와 구별되는 거지. 그러니까 개념이라는 단어는 무슨 단어와의 속성을 가지고 있어? 구별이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거야. 어떤 것을 개념화시켰다라는 말은 그 개념이 다른 것과 뭐 되기 시작했다? 구별되기 시작했다. 머릿속에 배경식으로 잡아놔. 내 말 이해됐습니까, 여러분? 요걸 전제로 깔고 수능에 낼 수 있어. 쌤 말 이해됩니까, 여러분? 자, 안이 있어. 반대말이 뭐야? 밖이지. 그럼 안과 밖이 존재할 수 있는 건 안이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이지. 그럼 안이라는 개념이 있는 순간 밖과 뭐 되기 시작하지? 구별되기 시작하지. 요게 이 지문의 핵심이었어.
오케이? 이 스케일 지문에서는 요게 핵심이었어, 요게. 그래서 거기 봐봐. 공간적으로 이제 차별을 얘들아 뭘로 읽으라고? 구별로 읽는다. 공간적으로 구별되어 있는지를 이해할 수 있다. 그러나 사회지리학으로 스케일은 논쟁적 개념으로 스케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합의가 뭐한다? 이루어지지는 못했대. 맞나요, 여러분? 아직까지 개념이 이루어지지 못했대. 많이 알려진 스케일 개념이 뭐냐면 지도학적 스케일이야. 맞니, 얘들아? 그럼 지도학적에다가 일단 세모 빵 쳐봐. 자, 왜 그러냐면 첫 번째 줄에 내가 볼 때는 공간적 관계인 것 같아서 그래. 내 말 이해돼, 얘들아? 너희들도 생각해봐. 지도가 있어. 얘들아, 여기가 어디니? 익산이야. 여기가 어디니? 전주야. 여기가 어디니? 뭐 군산이야. 자, 그럼 얘들아, 이 세 가지의 지역을 지도로 뭐 한 거니? 구별한 거잖아. 맞습니까, 여러분? 구별한 거잖아. 내 말 이해됩니까? 그럼 스케일은 얘들아 무슨 개념으로 사용했다? 구별의 개념으로 사용됐다. 이 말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오케이? 자, 조금 내가 배경지식 치고 들어갔어. 알겠니? 자, 들어가 봅니다. 갑니다. 많이 알려진 스케일의 개념은 지도학적 스케일입니다. 지도학적 구별이라고 읽어보세요. 지도학적 구별은 어떤 대상이나 현상이 지닌 길이나 질량 같은 특성을 크기를 드러내는 양적인 단위입니다. 공간과 시간을 양적으로 관찰하려면 반드시 특정한 단위로 나누어 측정해야 되겠죠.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이주민의 주거지를 연구한다면 이들의 주거지 집중 형태를 지도로 재현할 때 특정 거리, 도시, 대도시권 등의 스케일을 고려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여러분? 그럼 물어볼게요. 도시로 구별하고 대도시권으로 구별하고 특정 거리로 구별하잖아요. 맞습니까? 길 이쪽은 어양동, 길 이쪽은 무슨 동, 이런 모현동 이렇게 나누잖아요. 맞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된다고요. 여기까지 미나 이해돼? 오케이. 자, 이해 안 되면 미나, 선생님 잘못이야, 네 잘못이야? 내 잘못이야. 절대로 미안해하지도 말고 손 들고 질문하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계속 갑니다. 위계적 스케일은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얘들아, 지도학적 스케일까지 나온 다음에, 그 다음 읽어. 미안. 질적인 척도로서의, 그럼 질적인 척도는 나 같으면 동그라미 칠 것 같아. 사회적 실천이나 물리적 과정이 발생하는 수준을 가리키는 스케일 개념은 위계적 스케일이다. 위계적 스케일 동그라미 칠 것 같아. 자, 그럼 얘들아, 질적이면 위에는 무슨 적이었다는 거야? 양적이었다는 거지. 그렇지. 이걸 생각해 보는 거야. 내 말 이해돼? 자, 그럼 물어보자. 자, 이제 스케일을 두 가지로 나눴네. 양적인 스케일과 뭘로? 근데 양적인 스케일은 우리가 아까 뭐 했어? 세모 쳤고, 질적인 스케일은 동그라미 친 거야. 맞습니까, 여러분? 왜? 첫 번째 줄에서 사회적을 동그라미를 쳐놨거든, 이미. 맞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질적인 게 뭔지 봅시다. 위계적 스케일 볼게요. 지도학적 스케일보다 나오겠죠.
나오겠죠. A보다 B 나오겠죠. 이 문장 딱 오는 순간에 뭐 하는 거야? 칠판 보자. 전환이라고 생각해. 알겠지, 얘들아? 진짜 전환됐다는 뜻이 아니고 이 문장은 선택지에 나오겠다. 왜? 두 가지를 비교했으니까. 이해돼, 얘들아? A보다 B, A는 B가 아니라 C다, A는 B뿐 아니라 C다. 이런 식의 문장 구조는 내려고 쓰는 거야, 내려고. 내 말 이해됐지? 그럼 나 같으면 어떻게 하냐면 머릿속에 이걸 다 기억하진 못하더라도 밑줄을 쳐놓을 것 같아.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보기 문제 풀고 난 다음에 나머지 문제들은 잔챙이 문제들이잖아. 풀 때 막히는 선택지가 있어? 그럼 밑줄부터 먼저 볼 것 같아. 이해돼? 그럼 거기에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샘말 이해돼, 얘들아? 미리 표시를 해놓고 가는 거야, 이렇게. 이해돼, 여러분? 시험장에 가면 너희들 3월 달에 모의고사 봐서 알잖아. 당황해서 잘 안 돼. 진짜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표시를 좀 이렇게 해놓고 가는 게 좋아. 내 말 이해돼? 자, 그 다음 갑니다. 질적이고 수직적인 범위를 채택하며 그 범위는 신체, 가구, 지역사회, 도시, 나아가 지구까지래요. 예를 들어 볼게요. 가구와 같은 좁은 범위의 스케일, 얘들아, 이 가구를 또 우아미 가구, 뭐 책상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돼요. 실패했네. 그죠? 가구, 우리 집, 우리 집. 어? 우리 집 같은 이런 좁은 범위의 스케일은 가족 관계의 변화를 분석하기에 적합할 수 있죠. 그래서 가족 관계 변화를 분석하기에 적합할 수준일 수 있고, 지역사회는 문화적 갈등을 분석하기에 적합할 수준일 수 있고, 맞습니까, 여러분? 이외에도 스케일의 개념은 다양하게 이해하는데 어찌됐건 학자들은 복잡한 현상을 파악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그 현상을 여러 스케일로 뭐한다? 분류하고 뭐한다? 차별화해서. 보이세요, 여러분? 분류하고 차별화 묶은 다음에 위에 있는 차별화에 별표 친 거 기억나죠? 맞습니까, 여러분? 위로 쭉 연결시키세요. 여기서 찾아낸 거야. 내 말 이해됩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결국은 차별화는 얘들아 무슨 말로 바꿔도 돼? 분류, 구별이라는 말로 바꿔도 된단 말이야. 이해됐죠, 여러분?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 연결시켜주면 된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여러분? 자, 이게 바로 뭐다? 스케일의 지도학적 개념이었던 거야. 맞나요? 자, 이제 그 다음 단락. 스케일의 개념에 대한 논의에서 특히 문제가 되는 건 스케일이 실제로 존재하는가다. 자, 그럼 이제 아까까지는 스케일을 두 가지로 구별한 거지. 왜 구별했냐면 서론에서 이것과 이것으로 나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자, 근데 이제는 뭘 하는 거냐면 스케일이 근데 실제로 존재하냐 이거야. 오케이? 자, 이게 무슨 말일까? 구조주의적 관점에서 볼 때 구조주의적 동그라미 빵 쳐봐. 사회적 물리적 현상은 어떤 개인이나 대상보다 우위에 있는 예측 가능한 규칙성에 따라 구조화되어 있다. 이에 영향을 받은 테일러는 자본주의 생활 생산활동과 조직화는 스케일에 따라 시스템을 만들어지고 그 시스템에 의해 구조화된 것으로 본다. 그럼 물어보자. 스케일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있다는 거지. 왜냐하면 스케일에 따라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맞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누구는 테일러는 뭐다, 뭐다, 스케일은 있다고 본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니? 자, 첫 번째 줄을 잊어버리면 안 돼. 스케일이 실제로 존재하는가? 해놓고 누구 나왔어? 테일러 나왔어. 테일러는 있다 없다? 있다. 왜? 스케일에 따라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럼 시스템이 만들어지려면 뭐가 필요해? 스케일이 필요하네. 맞나요, 여러분? 그럼 스케일은 있어 없어? 있단 얘기네. 이해되세요, 여러분? 자, 근데 그 밑에 줄 이와 다르게 스케일을 외부에서 주어진 범주라기보다 사회적 구성원의 결과물이라고 해석하기도 한다. 스케일이 엄격하게 구분된 공간의 범위를 나타내거나 스케일이 어떤 고정된 계층이나 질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나오겠다는 거지. 이해됩니까, 여러분? 이게 아니라 서로가 다른 순간의 맥락의 산물이 스케일이라는 것이다. 서로 다른 맥락의 순간들과 맥락의 산물이 스케일이다. 그런데 이렇게 스케일을 사회적 구성원의 결과물로 보지만 스케일의 본질을 다르게 바라보는 입장이 있다. 그럼 얘들아, 두 번째 것도 스케일이 있긴 있다 없다? 있다. 그런데 어떻게 보냐면 포스트 구조적 접근이라는 게 있는데 그 밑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 스케일은 실재하지 않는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세 가지의 관점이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스케일은 있다. 두 번째, 스케일이 있지만 서로 다른 순간과 맥락의 산물이다. 맞습니까, 여러분? 세 번째, 스케일은 없다. 이해되세요, 여러분? 이렇게 분류 작업이 이루어졌냐고. 정리돼? 정리돼? 그렇게 해서 포스트 구조적 주의는 뭐대? 스케일의 특정한 사회 공간적 관계와 질서에 대한 관념적 뭐다? 재현물이다. 관념적 재현물 밑줄치고 실재하지 않는다라고 쓰시면 돼요. 실재하지 않는다. 관념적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 얘들아? 추상적이라고 하지. 그럼 추상적이라는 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지, 얘들아. 사랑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 사랑은 추상의 개념이야. 이거 어떻게 생겼어? 그지? 내 말 이해돼, 얘들아? 사랑은 추상적 개념이기 때문에 실재하진 않는단 말이야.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가, 얘들아? 그래서 추상적 개념이다. 관념적 재현물이다. 이 말을 쓴 거야, 지금. 그래서 스케일에 대한 뒷장 넘겨보자. 선험적 의미를 부정하고 스케일의 실재도 뭐하고 있다? 거부하고 있다. 이제 세 가지로 나뉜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스케일은 있다, 없다 이렇게 얘들아 세 가지로 나눠서 154페이지 펴보면 154페이지 펴보면 포인트 2의 스케일의 본질에 관한 논의라고 해서 세 가지로 분류되어 있는 거 보일 거야. 맞습니까, 여러분? 자, 요걸 지금 얘기한 겁니다. 정리되셨나요? 나머지 부분은 읽어보고. 얘들아, 스케일이 뭔지 알겠지? 자, 이제 스케일이 나왔어. 스케일은 얘들아 사회적 공간적 관계에 대한 무슨 개념? 기본 개념이다. 그럼 이런 기본 개념은 얘들아 사회적 공간적인 관계를 뭐 하는 역할을 한다? 구별해주는 역할을 한다.
맞습니까, 여러분? 가족 관계가 핵가족이냐 대가족이냐를 구별하죠. 맞습니까, 여러분? 이 동네가 영등동이냐 어양동이냐를 뭐하죠? 구별하게 하죠. 정의되셨죠, 여러분? 요걸 뭐라고 합니까? 스케일이라고 합니다. 이해되셨나요?